와, 아침 여덟 시. 응?
응? 오, 연극.
그때 낯선 중년 남자가 그러면 마, 마, 안 들리지? 그때 낯선 중년 남자가 딱 이러면은
그때 낯선 중년 남자가 번개처럼 뛰어들어가.
그래.
아이 둘을 구해.
아, 레미제라블.
저 이거 예매 성공했거든요.
어, 진짜요?
네. 어, 근데 이거 보니까 너무 기분이 신기하다.
연극을 레미제라블 한다고 기사 나가고 이렇게 소문이 나는데 첫 마디가 어? 레미제라블에서 무슨 역이야? 이런 <laughs> 질문을 가장 많이 하거든요. 그래서 장발장이야 그러면 장발장? 어?
제가 이걸 움직이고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안 움직이고 있다고.
안 움직이니까는 그 템포가 안 낮춰지는 거야.
제가 선배님 목이랑 팔 이렇게 잡거든요.
어, 오정현 씨도 나오네요.
예.
어머.
그러면 다쳐. 근데 당장 방 빼! 이씨. 당장 방 빼! 이씨. 어.
내가 막 이렇게 연기하는 거 알아?
어, 유명한 사람 되게 많이 나오네요.
초호화.
어? 리포터.
맞아요, 하지영 언니.
자, 프롤로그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프닝 go.
배고파 죽어가는 조카들 때문에 빵 한 조각 훔쳤을 뿐이야. 빵 한 조각 때문에 오 년이라니. 난 억울해. 억울하다고. 난 죄가 없어. 우린 죄가 없다고.
멋있다.
아유, 배고파. 이봐요. 난 지금 몹시 배가 고픕니다.
노란 통행증! 미안하지만 전과자에게 줄 음식과 잠자리는 없어. 세상 어디에도.
이보시오, 이봐요. 난 지금 몹시 배가 고픕니다.
노란 통행증!
닮은 부분이라면 그런 것 같아요. 그래, 나도 가끔은 저런 게 있었지. 음, 사 학년 때예요. 사 학년 때인데 이러저러한 상황으로 집에 아무도 없었고 며칠 동안 그러다가 보니까 일주일 가까이 굶은 적이 있어요. 굶다가 학교를 갔는데 친구 애가 이제 빵 하나를 주길래 허겁지겁 먹었더니 빈속에 그 뻑뻑한 빵을 먹고서 또 체해갖고 집에 가서 누웠던 기억이 나서 그런 부분이 좀 비슷한 것 같아요.
어. 그러면 친구한테 빵 얻어먹은 거 말고는 또 어떻게 끼니를 해결하셨어요?
사실 그 이후에 기억이 안 나. 그 굶다가 집에 가서 빈속인데 그 빵을 먹었더니 물도 안 먹고 먹었더니 이게 나중에 신물이 넘어오는데 그냥 그 어린애니까 집에 가서 그냥 누워서 잠잔 거야. 어, 힘드니까.
체했구나.
어, 체해서 그래 일어났는데 뭘 먹었는지 기억이 안 나. 그, 그 이후의 기억이 없어.